19번이에요. 어떤 수열 AN이 있는데 A1분의 1이 1이고 A11분의 1이 5일 때 A1분의 1, A2분의 1, A3분의 1이 무슨 수열 이룬대요? 등차 수열 이룬대요. 그래서 저희는 어쨌든 등차 수열 AN분의 1을 찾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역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는 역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는 거를 사실은 조화 수열이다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뭐 굳이 그렇게 디테일하게 배울 필요는 없고 그냥 이 모양이 등차 수열이구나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얘를 첫 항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10번째 항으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11번째 항. 그러면 여기서 여기 갈 때 공차를 몇 개 더하겠어요? 10개를 더하는데 4가 커졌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AN분의 1은요. 첫 항이 뭐야? A1분의 1. 1 플러스 공차가 지금 10D가 4니까 D는 얼마예요? 5분의 2의 n-1 이런 식으로 역수 형태의 등차 수열을 찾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제 AN분의 1은 뭐예요? 5분의 2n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5분의 2인데 1 더하니까 5분의 3. 한 번 더 적어볼까요? AN분의 1은 5로 통분합시다. 5분의 얼마예요? 2n 더하기 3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AN이잖아요. 그래서 역수, 양쪽에 역수를 취하시면 AN이 어떻게 돼요? 2n 플러스 3분의 5 이렇게 나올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이제 물어보는 걸 봤어요. A1, A, 뭐 이렇게 돼 있죠. A1, A1, A2 플러스 A2, A3 해가지고 A10, A11. 딱 봤는데 분수 형태인데 두 개씩 곱해서 더하라는 건 우리는 대충 냄새는 맡으셔야 됩니다. 무슨 냄새를 맡아야 돼요? 네, 부분 분수 냄새는 맡으셔야겠죠. 그쵸? 그래서 굳이 이거를 그냥 대입으로 할까요? 아니, 대입으로 하면 사실 안 보일 수도 있어서 이걸 식으로 만들어 볼까요? 한번? 이거 시그마 K는 1서부터 10까지, 왜냐면 1 앞대가리만 봐봐요. 1, 2, 3, 4, 10 뭐 이렇게 돼 있죠. 뒤에는 2, 3, 4, 뭐 11 이렇게 돼 있으니까 AK에 AK 플러스 1 요 정도 모양을 갖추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해하실 수 있겠나요? 그러니까 요 모양을 시그마로 엮어본 거예요. 1 넣어봐. A1 더 A1 곱하기 A2, 2 넣으면 A2 곱하기 A3, 10 넣으면 A10 곱하기 A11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대입을 할 겁니다. 자, AN 구해놨잖아요. 이 시그마 K는 1서부터 10까지 2K 플러스 3분의 5 이게 AK고요. 여기다 K 플러스 1을 넣는 겁니다. 그럼 얼마예요? 2K 플러스 5 곱하기 5 이런 식으로 될 거고, 그래서 요 25를 바깥으로 꺼낼게요.
자, 이제 부분분수를 해야 되는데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1이잖아요. 그럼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면 얼마예요? 2분의가 나오죠. 그래서 2도 바깥으로 꺼내면 앞에 거 분의 1 마이너스 뒤에 거 분의 1, 이런 식으로 부분분수를 만들 수 있다. 여기다 1부터 10까지 대입을 하자라는 이야기고, 2분의 25 깔아놓고 1 넣으면 얼마예요? 5분의 1 마이너스 7분의 1. 그 다음에 2 넣으면 7분의 1 마이너스 9분의 1 해서 어디까지 10을 넣으면 23분의 1 마이너스 25분의 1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그래서 지워집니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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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지워져서 요거 두 개 남는데, 그러면 얘가 2분의 25, 5분의 1에서 25분의 1 뺐는데 얘가 25분의 5잖아요. 25분의 4. 답은 2인가 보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찾아주시면 되겠다. 사실 이해만 하면 뭐 딱히 어려운 건 아닌데 이해를 못하면 좀 힘든 문제가 아니었을까 싶네요. 뿅.